면도기, 바리깡, 온수매트 등 가성비 쇼핑 언박싱 영상을 소개합니다. 실용적인 아이템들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과정을 담았습니다. 지금 바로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플라이코 휴대용 전기면도기가 할인된 가격으로 간편한 USB 충전으로 언제 어디서든 깔끔하게 십 퍼센트 할인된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면도로 자신감 up. 사 위입니다. 보거스 전문가용 이발기로 깔끔한 헤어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삼천 원에 육분의 삼 밀리미터 양덧날과 덧빗을 만나보세요. 가성비 최고. 지금 바로 이발기로 멋을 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전문가의 손길을 집에서 하이맥스 전문가용 프로헤어 바리깡 씨엘 팔팔공공 케이 이발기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훌륭한 성능으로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간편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깔끔하고 위생적인 이어폰 사용을 위한 필수템. 검정색 이어폰솜 열 개가 단돈 사백삼십 원. 면도기, 이발기 관련 제품과 함께 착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따뜻함과 시원함을 동시에 포레몽 온수매트 퀸, Q 사이즈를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분리난방, 양면 사용, 물세탁, 건조기까지 오케이. 편안한